가성비 브이로그 삼각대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바우아토, 바나다, 아즈나, 울란지 제품을 직접 비교하고 장단점을 파악해봤습니다. 브이로그 촬영에 적합한 가성비 삼각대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64% 할인. 바우아토 미니 셀카봉 삼각대로 27,900원의 멋진 순간을 담아보세요. 초경량의 광각 촬영, 원터치 기능까지 브이로그 촬영도 문제없습니다. 최대 140cm 높이로 완벽한 앵글을 잡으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 튤립 디자인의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브이로그 촬영을 위한 완벽한 선택, 70% 할인된 10,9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색상의 바나다 튤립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브이로그 촬영을 위한 완벽한 선택, 70% 파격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아즈나 카메라 삼각대 리모컨 세트 SR-1 블랙 모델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브이로그 촬영을 위한 완벽한 선택, 59% 할인된 23,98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품질 삼각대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울란지 미니 삼각대 화이트 MT-08 브이로그 촬영에 딱 맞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에 14,000원으로 훌륭한 가성비를